자, 이번 영상에서 해볼 것은 삼각함수의 복소적 표현입니다. 이것은 복잡한 것은 아니고 어, 예전 영상에서 다뤘던 것이 있었는데 그게 어떤 거냐면 e의 세타 i는 코사인 세타 더하기 i의 사인 세타다. 자, 요런 것을 했었죠. 자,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세타에 마이너스 세타를 넣어 보는 겁니다. 그러면 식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세타 i는 코사인 마이너스 세타 사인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요건, 요거를 정리하면 코사인은 우함수니까 이렇게 없어지고 사인은 기함수니까 마이너스가 앞으로 나오겠죠. 자, 요렇게 해서 요 두 식을 가지고, 자, 얘가 일 번, 얘가 이 번. 자, 그래서 일 번이랑 이 번을 더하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이 코사인 세타는 이렇게 돼서, 자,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일 번에서 이 번을 빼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돼서, 자, 이런 식으로 된다. 자, 그래서 바로 요 부분. 자, 코사인 세타랑 사인 세타는 결국에는 이렇게 지수함수로 뭔가 표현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 지수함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일반적인 지수함수가 아니고 이렇게 이제 i가 들어간 어떤 복소수의 형태로 표현된 지수함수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삼각함수도 표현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 어, 요거를 알면 이제 몇 가지 적용을 해볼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뭐 예를 들자면 이제 사인 함수는 기함수다 라고 했었죠. 자, 그거를 뭐 증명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요 식으로부터도 다시 이제 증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자면 이제 사인 세타, 사인 함수는 기함수다. 자, 이런 걸 이제 요 식을 알면 우리가 증명을 할 수가 있는데, 뭐 간단하게 해보자면 이제 기함수니까 마이너스 세타를 넣어보면 되겠죠. 그러면 e에 마이너스 세타 i 해서, 자, 이렇게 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코사인 세타도 이제 우함수다. 자, 이거는 자, 이렇게 되니까 그냥 얘는 코사인 세타랑 똑같죠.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뭐 이런 것들도 있고, 그 다음에 다른 것들도 있는데, 예를 들자면 사인 세타를 이제 미분을 한다. 자, 얘를 미분하면 뭐가 되냐? 얘를 미분하면 코사인 세타가 되죠. 자, 이게 요 수식에서도 되는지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인 세타를 미분을 하면, 그럼 여기서 봤을 때, 자, 얘는 자, 이렇게 돼서 얘가 코사인 세타가 되죠. 자, 마찬가지로 코사인 같은 경우에도 미분을 하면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된다라는 것도 이런 식으로 똑같이 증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각함수를 우리가 복소적으로 이제 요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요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 우리가 이걸 가지고 뭐 기함수라든지 우함수 같은 것들을 증명을 할 수가 있고, 반대로 뭐 이렇게 이제 미분이나 이런 것들도 똑같이 증명을 할 수가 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하지 않더라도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요 수식을 알고 있으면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은데, 요걸 가지고도 우리가 지수함수를 미분할 수 있다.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내가 사인 함수랑 코사인 함수의 미분이 뭔지 모르겠다 했을 때 할 수가 있는데, 이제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내가 지수함수는 미분하면 뭔지 알아요. 예를 들어서 지수함수 같은 경우에 자, 요렇게 된 함수를 이제 미분을 하면 우리가 자, 요렇게 된다는 걸 요걸 아는데, 근데 내가 사인이랑 코사인 함수를 이제 미분을 했을 때 이게 지금 뭔지를 모르겠다 그랬을 때 이제 아까처럼 자, 요 수식을 우리가 알고 있다고 했을 때 얘를 미분을 하면 되겠죠. 얘를 미분하면 여기에 이제 세타에 대해서 미분을 합니다. 자, 세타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i가 튀어나오겠죠. 자, 요렇게 될 거고, 자, 얘는 여기 있는 거 여기 여기 이제 들어가면 되겠죠. 그래서 자, 얘를 정리하면 자, 요렇게 되는 거죠. 자, 요렇게 봤을 때 결국에 코사인 세타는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세타가 되고, 그 다음 사인 세타는 미분하면 코사인 세타가 된다. 자, 요런 관계를 우리가 유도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